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평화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양평동교회 그 담임 목사 청빙할 때 와서 후보자가 돼서 설교하라 그랬어요. 제가 선보는 설교하러 왔었는데 그때 오후 예배 때 했던 설교가 예수의 좋은 군사라는 제목이었어요. 제가 평상시에 디모데후서 이 장 말씀을 좋아해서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부르시되 자녀로 부르는 사람도 있고 종으로 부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친구로 부르지만 우리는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싸우기도 하고 또 함께 영광을 얻기도 하는 그러한 성도가 됩시다. 뭐 그런 취지였죠. 제가 그 설교를 좋아해서 가는 교회마다 또 가는 부서나 뭐 청년부나 또 어디 외부에 가도 그 설교를 제가 많이 자주 했습니다. 예수의 좋은 군사. 근데 말씀에 참 능력이 있어요. 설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듣는 사람도 은혜를 받았겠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제일 많이 하니까 제일 많이 듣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생각지 못하게 한 십 년 동안 설교했더니 아들이 육, 육군사관학교 가서 군인이 돼버리더라고요. <laughs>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참 말씀을 선포하다 보니까 <laughs> 말씀의 능력이 그렇게도 역사되는구나. 어, 양평동 교회에서 이제 고등학교 과정도 이게 공부를 잘 시켜주셔서 잘 졸업하고 이번에 올해 일월에 육사에 훈련받으러 이제 학교에 입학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전혀 못 나오다가 이제 이번에 처음 나와서 일주일 있다가 오 개월 만에 있다가 다시 또 논산에 훈련받으러 또 떠났습니다. 건강하고 또 잘 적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도 잘 하는 것 같아서 감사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안산에서 양평동 교회로 떠나올 때 이제 그때 고등학생 되는 아이를 안산의 기독 기숙사 학교에 입학시키고 제가 떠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만 얼굴을 가끔씩 보곤 했죠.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했냐 하면 서울로 대학을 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자 군대 가기 전까지 남자애들 한 일 년은 시간 있잖아요. 그때 잡아다 놓고 신앙교육, 성경 공부 좀 착실히 시켜야 되겠다. 사실 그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가 보니까 고등학교 때보다 얼굴을 더 보기가 어렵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참 자녀들이 부모님의 계획, 부모의 계획과 마음대로 안 기다려주는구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엊그제에 이제 논산 훈련 받으러 간다고 마지막 보내기 전에 같이 예배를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뭐 한편으로는 가슴이 짠하기도 하고 아직 어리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까지 청년들 또 성도들 예수의 좋은 군사 됩시다 라고 많이 강조했지만 막상 내 아들이 이렇게 성인으로 크다 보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도 좀 제대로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사랑이 큰 걸 알고 또 그 사랑에 감동하여 그 사랑 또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는 그런 자녀 되는 것도 참 귀한 것이다. 아, 여러분, 그 이번에 코로나의 파도를 타고 넘는 우리 가정 신앙의 에이비씨 감사 이야기, 예, 저희들이 몇 주 동안 준비했는데, 예, 제가 이제 아들, 제 딸에게 이것만큼은 이 아이가 독립하기 전에 꼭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들 있잖아요. 예, 구원의 감격이 얼마나 크고 적어도 우리 자녀들 정말 구원받았는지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그거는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빠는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응답받고, 아들아, 기도가 너 삶에 얼마나 큰 선물인지, 예, 기도의 그 능력을 누리길 바라고, 딸아, 너 마음속에 이미 성령님이 계신데 그 성령님이 평생 너와 동행하다가 마지막 네가 이 세상 떠날 때 네 손목 잡고 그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분도 성령님이시다. 그런 가장 핵심적인 거, 죽음 앞에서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그리고 장차 죽음 이후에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나라고 실제하는 나라인지, 예, 여러분 바로 그런 핵심적인 것을 우리 이십 주제를 정해가지고 이번에 담았어요. 코로나가 길어지니까 여러분 기회입니다. 기회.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설 수 있는 기회고 우리 가정이 예배로 살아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믿습니다. 예, 참 감사한 건 이번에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좀 맡겼더니 이십 주제 책을요 얼마나 잘, 잘 만들어 왔는지 이따 나가면서 가족, 가정별로 하나씩 받아가실 텐데요. 아이들이 함께 하기에 참 좋은 스티커, 색칠, 공부, 예, 그래가지고 야, 우리 어린 자녀들까지 온 가족이 참여할 수 있도록, 또 할아버지는 또 이렇게 보게 되면 스티커가 있어갖고 할아버지는 곰으로 붙이고 엄마는 토끼로 붙이고 또 우리 아이는 뭐 고양이로 붙이고 그러면서 참여하는 사람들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책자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우리 옆에 사람들과 한번 인사하고 축복합시다. 예, 코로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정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살아나고요, 믿음이 살아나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예, 저희들도 우리 금요일마다 설교가 가족 홈페이지에 올라가고 최대한 가족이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쉽게 이렇게 설교를 또한 제공할 테니까 여러분 신앙의 에이비씨 이것만큼은 이 기회에 우리 자녀들에게 꼭 심어주고 가족이 함께 다 같이 신앙으로 든든히 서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삼 부 때는 이제 세례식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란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첫 번째, 그의 안에 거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예수님을 참 포도나무고 우리는 그의 가지라라고 얘기합니다. 예, 가지는요, 뭘 해야 되냐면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됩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격리되면 안 돼요. 찰떡같이 붙어 있기만 하면 포도나무에서 수분과 양분을 공급하고 생명력을 공급해가지고 때가 되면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원이 뭐냐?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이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께 접붙임 받아서 하나가 된 것, 그것이 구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주중에 아이들 데리고 제가 오래간만에 캠핑을 좀 갔어요. 밤에 숯불을 피웠죠. 밤에 숯불을 피우면 굉장히 불이 이뻐요. 여러분, 불 속에 숯이 있습니까? 숯 속에 불이 있는 겁니까? 예. 바람이 이렇게 불면요, 불이 확 피어오르면서 불 속에 숯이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다 타면은 이제 꺼진 것 같은데 또 숯을 이렇게 쪼개보면 숯 속에 빨간 불이 아직도 살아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숯 속에 불이 있고 불 속에 숯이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이런 아름다운 비유 아닙니까? 로마서 십 장에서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진심으로 내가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세요, 웰컴 하고 영접하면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입술로 선포하고 시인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때부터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요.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이 씻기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성전 삼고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면서 살아가다가 마지막 날 세상 떠날 때 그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천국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우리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사도행전 넘어가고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 여러분, 이게 누가 누구를 살렸다는 얘기인데 조금 쉽진 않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이 살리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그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있으면 우리 죽을 몸도 성령이 살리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육신은 흙이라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안 죽어요. 예, 갈아, 갈아입는 것이에요. 신령한 몸, 썩지 않는 몸으로 갈아입고 하늘나라의 영광의 백성이 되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삼 장 십오, 십삼 장 오 절에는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에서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유아세례 받음으로 성령이 거하는 사람도 있고, 어느 순간 우리가 인격적으로 고백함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성령이 바람과 같아서 내 안에 들어오셨는지 안 계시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여러분, 마치 여자가 어린아이를 잉태하게 되게 되면 처음에는 잘 모르잖아요. 근데 아이가 세 달이 되고 다섯 달이 되면 아이가 막 움직이고 발길질하고, 어, 내 속에서 얘 꿈틀거린다, 움직인다 이런 게 만져지잖아요. 그것처럼 성령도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 안에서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성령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성령님의 탄식이 느껴지고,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나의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노래가 되고, 예배 가운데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감동으로 우리 가운데 찬양이 기뻐지게 하시고 예배가 감격스러워지게 하시고, 점점 이 땅의 끝들을 바라보던 시각이 하늘나라의 것들을 바라보며 하늘의 소망을 인생으로 변화시켜가는 것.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구원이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구원은 내 안에 계신 성령 때문에 명확한 사, 사실이 되고 팩트가 되는 것. 예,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녀의 확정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홍해 사건, 구약에서 읽은 홍해 사건요. 물이 양쪽으로 쫙 갈라지면서 벽이 되잖아요. 이렇게 벽이. 그리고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뒤에 바로와 애굽의 병사들도 막 뒤쫓아 들어가잖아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는 이 애굽 홍해 사건을 민족의 세례 사건이라고 얘기합니다. 민족이 다 같이 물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민족만 들어간 게 아니라 사탄도 마귀도 어둠도 바로도 죽음도 함께 쫓아 들어간 거죠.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마귀 사탄은요, 세례 물을 통과하지 못해요. 다 수장되어 죽어요. 씻겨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응애하고 거기서 태어나는 거예요. 거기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거기서 중생하고 거듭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세례 사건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나는 법적인 사건이고요. 우리가 자녀들을 유아 세례를 줬다면 그 아이는 그때부터 죄에 대하여 죽고 그때부터 성령이 그 아이와 함께 동행하시는 법적 사건이라 하는 것이죠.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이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읍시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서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고 성령 안에 거하는 사람은요, 오늘 주님이 재림하시고 오늘 내가 아버지 앞에 가도 두려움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늘 아버지가 내 아버지시니 아버지 앞에 가는데 이미 그 피로 내 죄가 씻겨졌으니 아무 두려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믿는 사람은 임종을 할 때나 입관을 할 때나 얼굴을 보면 그 얼굴이 이미 하늘의 빛으로 영광으로 환해요. 그래서 슬프지 않아요. 오히려 장례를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죠. 담대하게 주님 앞으로 가셨구나 확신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에이비씨, 우리 구원부터 시작해서 한 주제 한 주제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진리로 인침받고 확정되는 그러한 축복의 시간, 우리 오늘 이제 맥추 감사주일부터 추수감사절까지 그러한 축복의 시간 되시길 바라고, 정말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안에 구원받지 못하는 자녀 하나도 없길 바랍니다. 천국 받지 못하는 자녀 하나도 없길 바랍니다. 나중에 저도 천국 갈 거잖아요. 가서 봤더니 어이구, 집사님 집에 아들이 어디 갔어요? 어이구, 권사님 집에 손주가 어디 갔어요? 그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런 일 하나도 없이 이번 기회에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모든 양평동교회 식구들 위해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함께 따라합시다. 사랑받는 자녀. 우리 삼 장 일 절, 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아멘. 육적으로 출생된, 육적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나 태어난 게 끝이 아니잖아요. 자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영적으로도 홍해에서 딱 응애하고 태어나고 세례받고 태어났으면 이제는 영접하고 구원받았으면 자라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자라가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온전하게 자라갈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일본의 유명한 성인 가가와 도요히코가 고베 서장의, 고베 시장의 서자였습니다. 아버지는 분명히 아버지인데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처진 거죠. 첩의 아들이었던 거죠. 옛날에 우리나라도 홍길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항상 구박을 받았어요. 뭐 천팔백팔십팔 년생이니까 뭐 그 시대 서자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저 길가에 가가지고 혼자 쭈그리고 앉아가고 지나가는 사람들 이렇게 쳐다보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한 번은 예수 믿는 사람이 전도를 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귀가 번쩍 떠요. 쫓아갑니다. 나 같은 사람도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까? 나 같은 사람도 예수 믿으면 사랑받는 아들이 됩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럼요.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사랑받는, 구원받는 아들이 됩니다. 나 예수 믿겠습니다. 그러고 예수를 믿었더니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사랑이 너무너무 감동스러운 거예요. 아버지도 못 주고 세상 사람 누구도 주지 못했던 사랑으로 충만해지니까 이 가가와 도요히코는 그 다음부터요, 자기가 글을 쓸 때나 설교할 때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는 고베 시장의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어느 누구의 아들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입니다.
예, 그 <laughs> 가가와 도요히코의 정체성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사랑받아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사랑받아야 온전하게 성장하고 사랑받아야 누군가를 또 사랑해 줄 수 있는 인격으로 서게 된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왜 사람들이 그토록 죄에 끌려가고 죄의 종이 됩니까? 왜냐하면요, 죄가 주는 맛이 있고 기쁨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죄에는 낙이 있거든요. 영적으로 기갈하고 허전하고 외롭고 너무너무 공허한데 진정한 사랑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진정한 사랑으로 채워질 수가 없으니까 불량식품 같지만 세상의 헛된 사랑으로 나를 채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술에 먹고 취했다가 일어나면 아침에 머리도 아프고 간도 망가지고 몸도 망가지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 술이 주는 유익과 즐거움을 거부할 수가 없는, 거부할 수가 없다는 거죠. 능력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들도 보세요. 많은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살려고, 자녀 사랑하고 배우자 사랑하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사랑해야 된다는 거 아는데 가까이 지낼수록 계속 멀어져요. 대화할수록 상처를 준다는 말입니다. 관계도 자녀들도 자꾸 멀어지기만 하고 어려워지기만 하고 꼬이기만 하는 거예요. 그런 가족들 있죠. 왜 그래요? 사실은 내 안에 사랑할 만한 능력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고 싶은데 내 안에 풍성한 사랑이 거하지 않으니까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 상처가 흘러가고 화가 흘러가고 아픔이 흘러가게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사람 바라보게 되면 결국은 실망합니다. 자녀 바라보면요, 자녀 때문에 실망하기 쉽고, 부모님 때문에도 실망하기 쉽고, 배우자 때문에도 실망하기 쉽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의지하고 기대는 그 사람도 결국은 하나님께 사랑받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을 충분히 사랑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내 나이가 어떠하든지, 내가 믿은 연수가 어떠하든지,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온전해집니다. 그래야 내 가족도 사랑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오 개월 만에 아들이 집에 와가지고 오니까 학교에서 공지문이 같이 왔어요. 만약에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격리해서 치료받아야 되니까 여름에 가서 훈련을 못 받는다. 그러면 학칙에 따라서 훈련 못 받으면 할 수 없이 유급된다. 그래서 내년에 기다렸다가 일 학년 다시 시작해야 된다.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아주 겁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오니까 오 개월 만에 오니까 또 얼마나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싶어 하는지, 막 시간만 되면 친구 만나러 간다니까.
막지는 못해갖고 가기 전마다, 가기 전에 계속 기도를 해주는 거죠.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한 번은 이제 열 살 어린 동생이 있어요. 동생이. 그래서 유나, 네가 오빠 간다는데 기도 한번 해주라 그랬더니 얘가 기도를 해주는데, 여러분 애들이 좋아하는 그 만화 애니메이션 중에 겨울왕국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 거기 주인공이 엘사인데, 이 엘사라는 애가 하여튼 만지면 얼음이 되고 밟으면 얼음이 돼요. 얼음 공주예요. 예. 그러니까 이 유은이가 오빠한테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엘사가 밟는 땅이 다 얼음으로 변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오빠가 밟는 땅도 코로나가 다 사라지게 해주세요. <laughs> 얘가 만화를 많이 보더니 머리가 만화로 꽉 차가지고, 여러분 내 안에 가득한 것은 반드시 때가 되면 표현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을 닮아가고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예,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깨끗한 자녀. 하나님의 자녀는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처럼 세상 가운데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녀다. 제가 이천이 년도에 몽골을 선교차 청년들과 함께 갔다가 한 열흘 정도 선교 끝나고 선교사님이 수고했다고 말을 태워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테힐지 국립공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서 말을 한 마디, 한 마리씩 빌려주셨는데, 아니, 몽골은 얼마나 나라가 말이 많고 넓은지, 우리나라는 제주도 가면 말 타면은 한 두세 바퀴 이렇게 코스가 있잖아요. 거기는 그냥 세 시간을 그냥 주더라고요. 세 시간 동안 말 데리고 나가갖고, 예, 뭐 구역도 안 정해져 있다고 아무 때나 돌아다니다가 세 시간 뒤에 반납만 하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말을 탔죠. 제가 제주도 가서 말을 몇 번 탔었거든요. 그래서 해봤어요. 그냥 예, 이렇게 이렇게 당기니까 일로 가고 저렇게 당기니까 절로 가고 이리야 이리 하니까 조금 더 빨리 가고 워워 하니까 뭐 조금 뭐 서, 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똑같네 이거 뭐 말 별거 아니네, 뭐 제주도 말이랑 비슷하네. 그래가지고 제가 타다 보니까 제가 좀 용감하잖아요. 그래갖고 멀리 가면 안 되는데 조금 멀리 갔어요. 저 초원 광, 얼마나 몽골이 광활해요. 초원 한가운데로 한 이삼십 분 갔더니, 아 그랬더니 갑자기요 그, 그 현지인들이 막 말을 타고 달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 옆으로 어떤 말 한마디가 현지인이 타고 진짜 빠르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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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나가는데, 제가 타고 있던 말이 갑자기 그 말이랑 친구인지 아는지 그 말을 쫓아가지고 갑자기 얘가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우와, 엄청나게 빨리 달리는 거예요. 막 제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걸요, 암만 잡아 당겨도, 여러분 몽골에서 막 초원을 뛰는 말들이 암만 얼마나 목 힘이 센지요. 제가 잡아 당겨도 꿈쩍도 안 해요. 꿈쩍도 안 해. 그래갖고 그 앞에 말 따라서 언덕 비탈을 내려가는데, 여러분 전속력으로 언덕 비탈 말 한 타고 내려가 보셨습니까?
저요, 그때 진짜 이러다가 떨어지면 죽는구나. 아, 이래서 낙마하면 죽는구나. 그래갖고 얼마나 그 말을 붙잡고 안 죽으려고 그냥. 그래갖고 한참을 가더니 말이 선 거예요. 그랬더니 현지인 가이드가 그걸 보고요, 깜짝 놀라갖고 막 말을 타고 뒤쫓아왔어요. 그래갖고 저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 아니 목사님 이렇게 말을 잘 타세요. 저 그냥 그 자리에서 말 주고요 걸어갔어요. 걸어갔어. 얼마나. 여러분, 똑같은 말이 아니더라고요. 똑같은 말이 아니에요. 겉보기 비슷하다고 절대로 똑같은 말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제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보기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 보이지만 주님 재림하실 때가 되면 우리는요, 우리 안에 있는 생명 때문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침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변화산에 가가지고 예수님이 엘리야와 모세와 대화하면서 그 엄청난 광채, 엄청난 영광 중에 그들이 압도돼 갖고 뭐라 그럽니까? 주님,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집을 세 채 짓겠사오니 우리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살아버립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장차 그것과 같은 엄청난 영광으로 변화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라는 것이, 우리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다 그렇게 변화되어 갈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의 말씀은 우리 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삼 절 삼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과거에 옥한흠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그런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목회하시다가 이렇게 성도들 이렇게 보게 되면 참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연수도 오래 됐는데, 그런데 참 안 변하는 사람들이 있더래요. 아, 돈 좀 있다고 교회 안에서도 그 돈 자랑하고 싶어서 얼마나 으스대는지, 남보다 좀 인물 좀 잘났다고 그렇게 인물 자랑하고 외모 자랑하고 사는 사람들, 공부 좀 많이 했다고 남들 무시하고 깔급, 깔보는 그렇게 저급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꼭 있더래요. 그래서 가만히 봤어요. 저 사람 신앙생활 저렇게 오래 했는데 왜 아직도 저런 거 자랑하고 살까? 왜 저렇게 안 바뀌고 변화되지 않는가? 근데 그 사람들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 하늘나라의 그 엄청난 영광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세상에 돈이 내 영광이고 세상 자랑이 내 영광이고 세상이 주는 기쁨이 내 영광이기 때문에 그의 삶이 안 바뀐다는 거예요. 생각이 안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죄가 싫어서, 죄가 미워서, 죄, 죄가 미웠고 죄가 싫은 거 다 알아요. 죄 지으면 벌 받는 거 다 알아요. 근데 왜 죄를 못 떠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죄보다 더 화려하고 죄와 맞바꿀 수 없는 그 영광을 보기만 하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말씀이에요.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다 지나갑니다. 예. 건강도 지나가고 잘생긴 얼굴도 때가 되면 다 사라집니다. 세상 명예도 지나가고요. 자녀들도 때 되면 다 떠나가죠. 배우자도 때 되면 먼저 떠나갑니다. 다 지나갑니다. 코로나 좀 지긋지긋하시죠? 그러나 여러분, 이 코로나도 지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도 지나가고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뭐만 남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세월이 지날수록 주님 앞에 더 깨끗한 영혼으로 남을 수 있길 바랍니다. 더 정결하고 거룩해지길 바랍니다. 왜요? 하늘의 영광을 차지하려면, 그 영광 속에서 내가 들어가서 부끄러움이 없으려면, 그 영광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오늘도 그 영광 바라보면서 깨끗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중에 구원받지 못하는 자녀 가족 하나도 없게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 거하고 성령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사랑 풍성히 받아 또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하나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정결한 자녀들, 깨끗한 자녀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